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8일 CTS 뉴스 플러스입니다. 정부가 어제 박근혜 대통령 주재로 청와대에서 제10차 무역투자진흥회를 열어 할랄 분야를 집중 육성하고 무슬림 관광객을 국내에 대거 유치하는 등 무슬림 관련 산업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그동안 무슬림 관련 산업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이슬람 문화 확산 저지에 앞장섰던 한국교계와 시민사회 단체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최대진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교계와 시민사회단체들은 국내 이슬람 문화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덕분에 전북 익산 지역의 국가식품 클러스터 할랄구역 지정 추진 중단과 충남 강원 지역의 할랄타운과 할랄식품 수출 추진 무산, 그리고 대구시 칠곡교회 이슬람 식품 공장의 설립과 무슬림 관광객 유치 계획 저지 등의 성과를 이룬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지난 7일 박근혜 대통령 주재로 청와대에서 열린 제10차 무역투자진흥회의에서 할랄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무슬림 관광객을 국내에 대거 유치하는 등 무슬림 관련 산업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혀 교계와 시민단체들의 거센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안이든지 이런 측면과 저런 측면이 동시에 있는 것인데 정부에서 국익 차원에서 하겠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그 결과 예를 들어서 지금 무살라 기도처를 많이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 차원에서도 문제지만 이후에 이슬람화를 재촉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역시 특정 종교를 지원하는 결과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반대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정부가 경제적인 효과가 미비한 산업을 육성하는 것이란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20여 년간 중동에서 선교사로 활동한 한국교회연합 이만석 이슬람연구원장은 극소수의 원리주의 무슬림들만 할랄 식품을 섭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란에 의하면 기독교인들이 먹는 거는 무슬림도 다 먹어도 된다 그랬고, 또 코란 6장 145절에 의하면 모르고 먹었든지 어쩔 수 없어서 먹으면 괜찮다 그랬는데, 이걸 가지고 돈벌이를 위해서 종이장에다 도장만 찍어주고 이 원리주의 무슬림들의 재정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런 일에 정부가 뛰어들 일이 아니라 이거죠.
시민단체들도 정부의 정확한 연구와 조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슬람 관련 산업을 추진하는 것이라며 성명 발표와 집회 등 반대 운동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작년에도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거든요. 또 여기에 대한 안전 문제, 대한민국 안전 문제, 테러 문제, 연구가 좀 미비했다라는 부분도 드러났고요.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